왜 오후 건축이냐고 사람들이 물어보잖아요.
맞아. 우리 회사 이름에 대한 오해가 되게 많죠.
그쵸. 오전에는 일 안 하고 오후에만 일하냐 이런 얘기도 있고.
맞아.
이번 기회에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본격 해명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왜 오후 건축인가요?
이 사무소 이름 네이밍할 때 첫 번째는 입에 잘 붙는 이름이었으면 좋겠다는 게 있어요.
음.
이게 아무리 되게 멋있고 그런 뜻을 품고 있더라도 결국 사람들 입에 잘 붙지 않아서 자주 불리지 못하면은 좀 의미가 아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리고 가능하면은 우리가 추구하는 그 디자인 정체성을 좀 담을 수 있는 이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두 가지 바람이 있었는데, 오후라는 단어가 굉장히 익숙한 단어잖아요.
그쵸.
하루에도 되게 여러 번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맞아요. 오후에 보내드릴게요. 이러면서 전화하면서 항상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맞아. 오늘 오후에 봐요. 되게 익숙한 단어라서 입에 잘 붙고 한 번에 들었을 때 기억이 쉽게 되기도 하는 것 같아서 그게 첫 번째가 있었고, 두 번째로는 익숙해서 잘 몰랐는데 막상 오후라고 이렇게 단어를 써놓고 보니까 이게 그냥 한글이라는 이 언어를 떠나서 형태적으로 봤을 때 동그라미랑 또 몇 개 안 되는 이 직선으로 이루어진 이 형태가 되게 귀엽기도 하면서 약간 정갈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오후를 그러면은 영문으로 표현했을 때 OHOO라는 알파벳 조합으로 하게 되면은 형태적으로 세 개의 동그라미와 가운데 있는 직선 H 포인트가 나열되는 게 우리가 뭔가 간결하면서도 하나의 포인트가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자 하는 방향성이랑도 잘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렇게 지었습니다.
그쵸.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생각했던 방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이제 영어로도 있었잖아요.
맞아요. 하나의 목적에 의한 결과물들이라는 뜻이 이제 영문 OHOO 안에 그걸 이제 함축한 게 OHOO가 되었고요. 그래서 CI 디자인 할 때도 결국 200이 이어지죠.
오후 CI는 오후의 이응과 히읗이 만나서 만들어진 건데요. 마치 이응과 히읗이 이렇게 미러가 된 듯한 느낌이 드는 CI가 되고, 이 모양 자체가 마치 무한대를 나타내기도 하잖아요.
맞아.
그런 느낌들이 전반적으로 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런 CI가 되었고, 또 색감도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사실 오후 하면 떠오르는 색깔이 있잖아요.
맞아. 뭔가 해질녘의 그 노을의 그 아련한 색감.
아련함? 맞아. 생동감 있고 뭔가 활기찬 느낌이 아무래도 주황색 빛에서 나니까 그게 이 CI에 좀 녹여들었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주황빛을 쓰게 됐죠.
맞아요.
네.
그래서 결국 한글의 오후 건축사 사무소의 오후와 OHOO 그리고 CI와 색감까지 이렇게 뭔가 네 가지 분야에서 우리가 추구하는 방향성에 대한 맥을 이어가면서 이렇게 의미를 부여할 수 있었던 것 같았어요.
맞아요.
그래서 오후 그 홈페이지 디자인을 할 때에도 우리 정체성을 반영하려고 되게 노력했잖아요.
맞아요. 사실 여러 사무소들의 그 홈페이지도 가보고 다른 인테리어 디자인이나 이런 분들의 이제 홈페이지도 봐보면서 들었던 게 저희는 저희 웹페이지에 저희만의 색깔을 좀 또렷하게 나타냈으면 좋겠다라는 출발에서 시작된 것 같아요. 오후에 CI 색깔이었던 주황빛을 쓰면서 그리고 어떻게 얘네들을 표현할까가 출발이었죠. 네.
그래서 당시에 저희 그 홈페이지 웹 디자이너분께 보낸 사례 이미지가 있죠.
네네, 맞아요. 마치 이 종이를 펀칭한 듯한 느낌을 처음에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그라미들이 나열이 되고 그 안에 어떻게 그 프로젝트들을 보여줄까가 시작이었죠.
마치 그 오후 색깔 도화지를 뚫고 나온 어떤 대표 프로젝트들이 이렇게 홈페이지에서 보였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전달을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결론적으로는 홈페이지에 8개의 동그라미가 생기고 중간에 이제 OHO라는 이름을 박아서 전체적으로 좀 동글동글한 이미지를 좀 부여했잖아요. 그리고 그 동그라미 안에는 각각의 저희 프로젝트들을 담아서 표현을 하려고 했고, 그리고 마지막 동그라미가 또 하나 포인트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요.
네.
이거는 저희가 의도해 놓은 한 가지 포인트인데, 이제 8개의 그 프로젝트 중에 마지막 이제 동그라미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곳은 Your 프로젝트입니다. 당신의 프로젝트.
여기 이제 오시면 되는 거군요.
<laughs> 여기 공실 있으니까 여기 와서, 예, 당신의 프로젝트를 위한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언제든. 맞아요. 실제 누르면은 여기 안에 지금 포트폴리오나 저희랑 어떻게 컨택하면 되는지에 대한 그런 메일 주소 같은 것들도 기재되어 있죠.
맞아요. 저희에게 이렇게 다가오는 방법을 <laughs> 친절히 안내해 놓았습니다.
<laughs> 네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디자인하면서 있었던 과정들을 사실 좀 엮어보니까 좀 디테일하게 많이 요구를 했던 것 같아요.
맞아. 저희 웹 디자이너한테 너무 까다로운 클라이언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디자인을 하고 또 우리의 작업물을 보여주는 페이지이다 보니까 글자 크기부터 자간, 행간, 이미지 사이의 간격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끊임없이 피드백을 줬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마침 그때 피드백 보냈던 자료가 있어서 가져와 봤는데 이거 막 보니까 숨이 좀 탁탁 막히더라고.
너무 힘드셨겠다.
<laughs> 그러니까.
네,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저희가 넣으려고 했던 정보들은 최대로 넣은 다음에 얘네를 어떻게 간결하게 표현할까 하면서 좀 제외를 시켰던 것 같아요. 하나 둘씩. 그러면서 좀 정리를 해나간 방식을 좀 택하지 않았나.
맞습니다. 그래서 완성된 홈페이지를 한번 둘러볼까요?
좋아요.
메인 페이지. 우리 처음에 이 메인 페이지 얘기할 때 그 종이 펀칭된 거 얘기하면서 또 한편으로 그 웹개발 디자이너분한테 요청드렸던 게 이거 보고 있으면 가끔씩 두더지 한 마리씩 나와서 <laughs> 클릭으로 잡게 해달라고.
두더지? 맞아. 게임처럼 만들어 달라고 무리한 요구를 좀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맞아. 도망가려고 하셔가지고 <laughs> 그건 못했습니다.
<laughs> 맞아. 좀 약간 저희가 원했던 느낌처럼 좀 키치하게 나온 것 같아요. 디자인 자체가.
맞아요. 그런 걸 좀 의도했는데 키치하면서도 뭔가 우리 작업물을 이렇게 선보이는 게 저는 우리 의도대로 잘 표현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프로젝트 탭에 들어가면은 마침 또 신규 프로젝트도 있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